9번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진 교육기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지금 여기 중앙에서 교수 또는 훈도를 파견을 했다라고 나오니까 향교는 향교인데 어느 나라의 향교냐? 조선시대 향교에 대한 설명이죠. 고려시대도 향교가 있는데 고려시대는 경학박사, 의학박사를 파견을 한다라고 했고 조선시대 향교가 교수나 훈도를 파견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1번에 최고학부 구시를 하였고 입학 자격은 생원과 진사를 원칙으로 한다. 무슨 학교인데요? 성균관이죠. 성균관. 그 다음에 2번 초등교육을 담당하는 사립교육기관으로 이거는 서당입니다. 서당. 그 다음에 3번에 봄, 가을로 향음 주례를 지냈으며 국자학, 태학, 사문학 같은 유학부가 있다라고 했으니 이거는 국자감에 대한 설명이죠. 국자감이 유학부가 있고 기술학부가 있으니까 이건 국자감이고요. 4번에 중등교육기관으로 부목, 군현에 각각 하나씩 설립이 되었다. 처음에는 고려시대의 향교만 하더라도 12목에 설치가 됐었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조선시대의 부목, 군현에 각각에 하나씩 설치가 되고요. 10번 갑니다. 조선전기 역사서 편찬과 관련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1번에 건국 초기에, 아니 뭐 1번, 2번, 3번은 읽어보시면 다 맞는 건데 4번에 보시면 16세기 기자실기는 기자보다 단군을 더 중시를 한 게 아니라 우리나라 건국의 시조가 누구다? 기자다. 그래서 단군 중시가 아니라 기자 중시입니다. 기자 중시. 그래서 누가 봐도 딱 읽어보면 4번이 틀린 거고요. 그럼 이 기자실기 저자가 누굽니까? 율곡 이입니다. 이가 쓴 기자실기. 자, 11번. 다음은 조선 후기의 저서이다. 연결된 내용 설명이 옳지 않은 거. 자, 1번에 보시면 동사 강목이 한국사의 독자적인 정통론을 제시를 하면서 특히 이제 이 동사 강목이 삼국을 무통으로 보고 단군조선, 기자조선, 그리고 통일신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그런 정통론을 제시를 한 거고, 해동 역사가 외국 자료를 많이 인용을 해서, 그죠? 특히 중국과 일본에 여기 있는 외국 자료 인용 나오는 순간 이거는 한치훈의 해동 역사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중국하고 일본의 자료를 인용을 한 거고요. 3번에 연려실기술이, 만약에 3번에 연려실기술 잘 몰랐다 해도 여러분 아방강역고를 딱 보시면 화이론적 관점, 화이론은 중국 중심이에요. 중국 중심의 화이론적 관점에서 우리 민족의 대외 항쟁사를 기록한, 정리한 책은요, 동국병감입니다. 동국병감, 병서. 여기는 문종 때 쓰여진 거예요. 그러면 아방강역고는 뭐 하는 책이냐면 정약용이 쓴 거죠. 정약용이 저술했던 아방강역고는 우리나라의 강역의 경계에 대해서 쓴 거예요. 국토의 강역의 경계에 대해서 간행을 했던 책, 이게 바로 아방강요고지 전쟁사가 기록이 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거 4번이에요. 내용이 물론 1, 2, 3번이 좀 어렵지만 실제로 3번 연려실기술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나오지 않는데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4번을 보고 찾으시라고 제가 이렇게 올려놨고요. 그 다음 이제 12번 갑니다. 조선 후기 문학과 예술의 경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추사체가 창안이 되어서 서예에 새로운 경지를 얻었고요. 2번에 양반전, 허생전 등의 한글 소설을 통해 양반사회를 비판 풍자했다. 뭐가 틀렸습니까? 일단 틀린 게 2번이에요. 뭐가 틀렸어요? 양반전, 허생전은요, 박지원이 쓴 거예요. 박지원이 한글 소설로 쓴 게 아니라 한문입니다. 한문. 한문학이에요. 한문학. 한문으로 간행했던 소설이다 이 말이죠. 한글 소설은 홍길동전하고요, 춘향전, 그 다음에 뭡니까, 저기 별주부전, 흥부전, 이런 것들은 전부 다 한글 소설인데, 양반전, 허생전은 박지원이 쓴 거라서 한문학입니다. 한문 소설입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게 2번이 틀렸어요.